Okay, let's go.
드라이버, 드라이버. 안 된다. 오늘 또 안 돼. 또 저기네. 음.
나이스. 뭐야? 야, 백팔십 도 먹고 간 거야, 마구가?
저게 백팔십인데 저거밖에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아니 뭐 살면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그, 세게 칠 필요가 없잖아.
이게 지금 비어서 이게 더 안 가는 거예요, 이게?
어, 그것도 있지만 이게 탄도가 낮게 치잖아. 그 임팩을 안 줬어.
Good shot! 아이, 좋아.
아이고 위험하다.
Good shot! 오, 나무 왼쪽 좋아요.
어, 안 돼.
간만에 힘 한번 줬더만, 씨.
그러니까 우측을 살짝 열려가지고.
음.
벙커에 있어야 돼.
하나 치고 있는 김태종.
나이스. 끊어, 잘 끊었어. 어? 거기까 스톱, 스톱, 스톱. 어, 들어갔다. 아, 너무 세게 쳤다. 끌어가려면, 아, 아, 아.
바로 올리려고 그랬어.
자신감 뻥뻥. 나이스! 잘 올렸어. 큰가? 좀 큰데 오른쪽 더 봤어야 되네. 아이고. 나이스!
세게 쳐야 돼.
오, 걸렸다. 나갔어?
어, 저 하단 쪽으로 갔다.
어. 나이스. 응, 응.
그러니까 처음에 세게 나와야 돼.
오늘 어프로치 오케이 반응이 하나도 없네. 바보야. 약해.
약해. 이건 막.
이건 안 된다. <laughs>
이건 모질라.
확실하지. 백 퍼센트야.
깨고 나마나.
아, 왜 이걸 왜 이렇게 안 가? 아니, 약간 여기서부터 내리막이라 생각해서.
알려줘, 알, 알려줘? 나한테 왜 안 가는지? 약하게 쳐서.
일단 가면 돼. 그렇지. 올라가. 아하, 이거
야, 이것도 마크다. 마크야, 마크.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마크라니까.
이거 막, 이거 마크 하려고 그런다니까.
<laughs>
딱 보면 안다니까.
보긴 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번만 합니다야.
약해. 아니, 이거 약해.
바로 뒤네.
아, 라이가 큰일 났네. 어머! 아, three putt.
보기.
보기.
아, 내 미친.
오이시, 오이시디였으면 토해내는겨.
아, 이 미친.
여기는 그냥 똑바로 치면 되나? 땅! 아!
오우!
또! 나이스!
<laughs> 아이고.
뭐야?
보기 하신 것 같은데? 폰, 폰 원바.
두 번에 나갔지.
해줘도잖아.
셋, 넷, 다섯.
보기.
Four on putt.
응.
보기, 오.
똑같네.
한번 해줄게. 어, 그래.
보기라고?
네.
기, 기분 좋은 보기네.
폰. 원바.
사 학년 일반.
아니, 해줬다니까.
맞아요.
여기 하나.
그래.
그러니까 폰.
어쩌라고, 나보고. 해줘, 뒤 가라고? 절로 가라고?
어쩌라고.
아이씨, 억울하잖아.
사장님이 억울해서.
<laughs>
<laughs>
Two on에 three putt하고 똑같아.
너도 포원하지 그랬어.
한 보지. 야, 나는 왜 안 떨어져?
<laughs>
아니, 사장님 멈칫해서 그래.
왼발이 높아, 왼발이 높아서 그랬어.
어?
많이 치,
왼발이 높아서 그랬어.
왼발이 높아서 그지? 아,
어.
이번에 뭐야, 그럼.
쟤 먼저 치라고 그럴걸.
왼발이 높았어.
많이 친 것 같은데?
어, 양파.
양파야.
양이야?
어.
야, 바톤 타치 하면 돼, 이제.
그냥 똑바로 벽 치어, 그냥 핀 쳐.
아, 쟤 먼저 치라고 그랬어야 돼, 그지?
라이 보지
응,
왼발이 높아서 이게
말고.
응, 응.
라이가 안 맞았어.
그냥, 그냥 핀 그냥 때려, 때려, 그냥.
그렇지. 야, 참.
맞아, 슬라이스. 어, 어!
네? 야, 자기네, 자기, 자기네 편한테 되게 뭐라
왼발이 높아서 슬라이스 라이였어.
아니, 저거를
해.
싸, 싸. 네가, 네가 먼저 치고 우리 쳤으면 둘 다 땡그랑 했는데.
<laughs>
세게 쳤어야 돼.
아이씨, 왼쪽 사람이 먼저 쳤어야 되는데.
세게 쳤어야 돼. 그러니까.
마루한테 혼난다, 야. 아이. 백오십이야. 올려 쳐?
뭐야 이거?
열렸어.
뭐야 이거?
벙커.
치네.
이게 파가니카가 파가? 니가?
우리가
<laughs>
아, 이게 지금.
Good shot.
자, 좋다. 이거야, 이 맛이지. Nice, nice, nice.
어, nice, nice.
감사바르. 들어 걸렸어. 좋아.
오, 니어. 아, 저 가.
아, 컸다.
아니야, 아니야. 런이 더 많았다. 지나간 게 아니라. 벙커
벙커 싸움. 올라갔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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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섰다. 이야, 잘 섰어. 올.
잘했네. 아니, 같이 벙커 좀 들어가.
벙커라니.
<laughs>
나 벙커 이번에 좀 고생했잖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한 번 더.
마루 고생하는 거 봐, 봐야지.
아, 난 벙커 많이 들어갔어, 그동안에.
뭘 고생해? 극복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우와, 여, 열지도 않고 그냥 치네.
오.
멀어서 안 열어도 돼요, 지금.
이건 열면 안 돼.
어, 잘했어.
열면은 멀어서.
아니, 하수야, 이런 건 열면 안 돼.
음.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크.
어, 잘했어.
지옥의 찬스.
지우개 찬스.
오, 잘 쳤다. 아, 공격적이었어, 너무.
마크.
<laughs>
너무 늘려고 작정을 너무 세게 쳤어. 이것도 세다.
아니야, 안 쎄. 오케이.
세다니까. 오케이.
오, 때렸는데도 잘 가네.
어디는?
네, 감사합니다.
오, 약해. 버디가 안 되잖아.
오케이. Nice 파.
일단 니어.
됐어! 야, 야, 가려, 가려, 가려.
뭘 가려?
그늘, 그늘.
<laughs> 뭘 가려?
<laughs> 야, 그게 안 떨어지네.
음악인데 좀 세게 쳐.
아니, 중력, 중력이 어디 갔어?
무서워갖고 자꾸 갖다 대.
어? 야, 그건 또 뭐니?
너무 많이 봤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계속 쓰리 밀어준다.
퍼트야.
니어 먹었네?
니어의 배판까지 만들어.
우와.
아, 다 득점 맞네.
오른쪽 정면 단풍나무 약간 우측 보고 왼쪽으로 좀 흘러요.
아, 나 파쓰리를 왜 이따위로 계속 파쓰리 개판, 파쓰리 더블을 지금 몇 번째야.
아이언이 부정확하다는 거지.
어, 그래 오늘 정말 아이언이 안 되네.
야, 저 벙커 하도 치네.
백오십 넘기는 게 백팔십.
Good shot.
아, 안녕빵.
안전빵.
네 개, 이거까지.
야!
조금 열린, 열린.
어, 좀 열렸는데. 괜찮아. Good shot! Fade야, 괜찮아. 안전빵.
똑바로 안 갈까?
Good shot! 똑바로, 좋아요. 오늘 많이 달래치네.
아니, 지금 퍼터 때문에 속상해.
많이 달리치지, 마루가.
<laughs> 퍼터가 지금, 그쵸?
마루가 지금 드라, 드라이버에 자신감을 잃었나 봐.
응.
그래, 왜 이렇게 드라이버
안전하게 치는 거지, 안전하게.
아, 소나무 있잖아요.
예,
도로
그거 볼게.
오케이, 오케이.
넘기는 쪽으로 치면 되겠네.
요, 요 앞에, 응.
직진, 직진하면 돼. 앞에 소나무 있다며.
앞에 저 울타리 같은 거.
어.
응. 네, 따로 울타리 같은 거 보고 그냥.
Good shot! 좋아요. Nice. 튀었어. 어, 킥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무조건 우측 같아.
떼구로, 떼구로. 떼굴, 떼굴.
개미사냥.
자,
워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딱 광장. 잘 갔.
방전. 됐어.
어, 좋아요.
Nice.
Good shot이에요.
잘 갔습니다.
아, 좀 밀렸나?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어? 내 방향이다.
왜 따위야, 이 따위.
섰다, 섰다.
아, 왜 이 따위야, 진짜.
아, 다 그 방향이네.
약간 우측이네. 응.
오늘 어프로치가 개판이다. 나도 오케이 한번 못 봤네.
아이고.
Nice. 좀 짧아. 조금 짧았어.
예.
내려올 줄 알았는데.
아이, 그래. 쟤는 또 조금 치냐?
아니, 그 지난번에 불러주신
어허. 왜 이리야.
아, 이게 다.
나이스.
네.
어, 다 내리막이네.
그치, 그치, 그치. 아, 좀 미리 꺾인다.
네, 약하다. 이것도 마크.
그러니까.
안 굴러, 안 굴러. 안 굴러.
자, 내리막
하나도 안 골라.
우측, 내리막.
해보겠습니다.
네.
내리막인데도 안 굴러.
그러니까.
다 퍼대보겠습니다.
<laughs>
아, 나 오늘 쫄아.
오케이 안에, 안에 잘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안에 잘 넣었어.
오케이.
오늘 너무 쫄아.
선생님 먼저 하세요. 선생님 먼저 하세요.
너 뭐 했어? 아, 나 너야 보기인데. 나도 홍나이가 또 제법, 제법 있네.
우측 거, 오른쪽.
아, 너무 쫄았어.
오른쪽 보고 쳐요.
바보같이. 퍼팅을 막 문제.
나이스.
이번에 눈물로 들어갔네. 아유, 눈물 나오겠다.
자,
원벌. 나이스!
나이스.
파!
어?
파!
뭐 파했어?
음.
오, 주전 바꿨다니까. 계속 주전하면 피곤해서 돌아가면서 해야 돼.
그럼.
야, 내리막 잘 쳐줬다.
어. 응?
오!
<laughs>
아!
일발.
선생님, 저희 이동만 빠르게 할게요.
우측.
아, 근데 왜 아니, 성우 왜?
가자, 뛰자, 뛰자.
벙커 벙커 사이 볼게요. 해저드예요, 양쪽 다.
뭐야?
오, 사, 뭐, 사, 사 초?
초?
난 삼 후반으로 봤는데 왜?
아이, 사는 맞는데, 사후야, 나는. 내가 추정한 사후다.
사후?
선생님, 저한테 이제 말 걸지 마요.
네.
난 이말, 난 이말로
<laughs>
아, 그러면 우- 우리보다 누나라고 그러면?
봤는데? 이말. 이말로 봤는데?
알죠, 선생님? 이제 말 시키지 마요.
아, 목소리도 그렇고, 난 이말로 봤는데?
<laughs>
전설의 고향을 재방송으로 봤겠지? 저기서 종편에서, 케이블에서, 케이블에서.
아니, 엄마한테 들었겠지? 엄마한테 들었겠지?
Good shot. 좋습니다. 오, 잘 갔어.
선생님, 아이언 안 바꿔드려도 돼요?
Good shot.
아이, 벙커 넘어가나?
괜찮아요?
네, 다 내려. 다 내려.
Nice. 괜찮아. 잘 갔어.
네.
크다. 딱 섰어? Nice on, 그럼. 어, 열렸다.
아이고, 열렸네.
슬라이스 라인.
올라는 가겠다.
됐어. Nice. 어, 킥 좋아. 어, 킥 좋았어. 오.
이야! 거의 오케이 버디.
<laughs>
아니야?
좀 컸어?
어?
좀 컸어. 볼. 오! 야! 오! 야, 그게 도와줬다.
저거 안 맞았으면 도와줬다.
<laughs> 그게 도와줬다. <laughs> 오! 잘했어.
근데 마크인데, 마크 여기 마크인데 이쪽으로 좀 빼줘.
어. 어.
왜?
이게 그렇게 많이, 그렇게 많이 있다고?
훅라이거든. 훅라이거든.
뭐 일단 놔보고.
아니라니까 거기 놓으면 안 된다니까.
너무 많이 해.
훅 라인, 슬라이스 라인이야, 이 바보야.
오케이. 훅라이지, 훅라이.
왼쪽인데? 아, 훅 라인.
오른쪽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바보 같은.
Sorry, sorry.
싸우지 마세요.
나 저쪽에서 받는 거 보다.
사소한 일로 싸우지 마세요.
아, 좀 더, 두 번째 버디 펫.
좀 더 세게
Nice, nice.
파가 지금 나이스가 아니라 다 버디 펫이야.
오케이.
이거 아,
뭐, 몸을 막 쓰고 싶으면서. 에이, 안.
아, 약했어.
야, 세게 쳐야지.
Nice. 아야.
아, 그걸 못하네.
세게 쳐야지 그거를. 여기서 보면 여기는 라이가 거의 없어 보이는데?
나이스.
됐어.
어휴. 아, 네가 버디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게.
그지?
너무 약했어. 내리막이라 생각하고.
오르막인데.
Fade!
어.
좀 덜 돌았는데?
돌 먹었어, 이제.
우측 짧은데?
괜찮다.
많이 짧은데?
봐. 너 물이었어. <laughs>
하... 백사십칠이라며.
백사십칠.
응. 이게 백오십 나가거든.
에이.
하나 더 잡아. 아이, 정탈 됐어. 아이씨.
야, 저거 아무리 봐도 백오십은 더 돼 보여, 느낌상.
어, 또 드라이버 신공.
백팔십사인데?
아, 이거 힘들다.
야, 백팔십육 나와.
그러니까 이게 백오십은 아무리 봐도 더 돼 보이는 건데?
아야!
<laughs>
아, 탑볼.
드디어 아멘 코너 확실해졌어. <laughs> 아멘 코너요.
아, 통당박.
퐁당바르.
아, 탑볼.
갑자기
갑자기
Nice on. 계속 올라가, 올라갔어. 올라갔어. 철포도보다 낫다.
더 돌려줬어야 되는데.
마루공을 올린대 저래.
아, 좀 밑에.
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laughs> 아, 난리야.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까비.
아, 까비. 보기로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정말 아깝다.
내리막.
한 바퀴, 한 바퀴.
대판 대판 딱.
한 바퀴. 아, 아깝다.
대파 안 만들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딱 넣었으면 복인데. 파, 파.
나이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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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나이스. 아우!
음, 까비.
고기
잘했다, 그래도.
잘했어.
어프로 너무 크게 쳤네, 바보처럼. 오, 진짜 안 늦네.
다섯 명 주기 귀찮은데 잘했다.
<laughs>
아, 못 봤다. 아, 이게 오늘.
여덟 개.
진짜 안 늦네.
키는 이쪽에 있는데 저쪽 가야 보여.
야, 뭐야, 이거.
지금
벙커.
원샷.
야.
저 벙커도 너무
지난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저 작은, 작은 벙커.
앞에 벙커.
네, 앞에서
지난 거 아니야?
조금 들어.
마이또.
잘 쳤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Good shot.
또 오세요. 자.
Good shot!
어, 다들 잘 쳤.
좋아셔, 좋았어. 나이스.
골프를 못 끊어요.
<laughs> 안전한 오른쪽이에요.
그래도 못 끊어요, 골프를.
어.
아, 꼭 마지막 홀 티샷은 잘 맞아.
그러게요.
이 나쁜 놈이야, 이 골프 대신. 끊을 수가 없어. 그래서.
출발할게요.
끊으려면 마지막 홀에 잘 맞아.
아, 고객님 막 에이씨 이거 이제 안 쳐 이러니.
<laughs> 때려치려고 그러면. 에이.
아, 이제, 이제 됐다 하면 나도 그냥 개판이 돼. 한순간에 개판이 돼.
뭘 개판이야. 이제 뭐 쓰려면 되지.
그래. 그러니까 한순간에 개판이지. 야, 여기, 이런 데서. 결국 우리 노, 노버디네, 현재까지 노버디.
어디가 안 나오니까.
나이스!
어, 나이스. 저, 저기서 대략 한 몇 미터 들어갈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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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어프로치 때문에.
가기가 어려워.
어, 우측이다. <laughs> 드로우 안 걸렸어? <laughs> 의도적이야? 의도적이야, 의도적.
아니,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된 거야.
이야, 그렇게 치네 또.
어? 속 보여. 아니, 아니, 진짜.
다 저쪽 가. Nice on. 올라갔습니다. 나이스.
아, 원샷 바로 선택.
나이스!
뭔 나이스.
<laughs> 잘했어.
찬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
좋다, 좋다.
이야, 마크.
한 바퀴만 더 오지. <laughs>
그러게.
야, 이게 스크린처럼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스크린 일 점 이오에 최저가 돼 있어, 우리가.
일 점 이오면 오케이.
아, 맞아.
일 점 이오 이거 충분해.
잘 튀었어.
또 짧아.
아, 좀 짧아.
아이고, 손, 아이고.
왼쪽으로 빼줘.
아, 이게.
약해.
약해. 나보다도 약해.
아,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뭐지?
야, 버디를 하려면 지나가기 세게 쳐야지.
나보다도 앞에서.
여기까지가 오르막이야, 거의.
나보다도 앞.
그러다가
아니, 나는 평상시 이렇게 때리거든, 이만큼이면.
여기까지 오르막이 그러다가
안 굴러서 그래. 안 굴러, 안 굴러.
나
또?
거긴 내리막.
셀 것 같은 기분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오르막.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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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니, 여기 오르막이라 괜찮아.
아우.
안 세구나.
그래.
예, 이제 세 분은 다 내리막 이제.
어.
내리막이라고, 여기서 또?
예, 이제 내리막이.
오른쪽?
이제 내리막.
어, 이게 내리막이 오르막처럼 보이지?
아, 이거 반대로 보고 가시.
어.
이럴 땐 항상 반대.
마지막에 탁 넣었으면 아주.
여기서부터 이제 내리막.
어, 내리막 맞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아까 여기는 오르막.
아, 대박. 이게 오르막이어서 섰구나.
예, 맞아요.
파퍼.
약해.
자, 걸렸어, 걸렸어. 에이, 이거 뭐하는 짓이야.
보기 갈까? 마루랑 나랑은 보기 펫.
음.
병진이 보기야?
응.
보기 보기.
둘 다 넣으면 올복이야.
응, 우리 오케이 받고 칠까?
약해.
아, 그래도 빠지네.
문대네, 문대.
그래도 아프네. 아니야. 야, 더 봤어야 되네.
응.
네, 진짜 자신 없어 스윙을 했어.
내리막이라.
스윙을 자신 없어.
스트로크는 나쁘지 않았는데. 약했나? 아니면 더 봤어야 되나?
그러니까 더 봤어야 돼.
더 봤어야 되네. 그치?
잘 안 굴러, 지금. 어르신 해가지고. 어허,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문대면,
아, 소심마로.
<laughs> 아,
야,
소심마로. 이건 진짜
아,
이렇게 문대면 안 돼.
소심, 진짜 소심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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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이, 이렇게 문대면
야, 야.
뭐야.
안 돼.
소심마로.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문대면 안 돼.
아,
그린 공작부터 소심하게 보고. 너무 보수적으로.
야, 펀트만 됐어. 어차피 홀판이잖아. 내가 지면은 너 백반당이.
아이고.
아, 이제 이제 세게 치면 지나갈 테니까 오케이 안 될까봐. 아, 소심하게.
내리막이라.
아, 오늘 퍼팅 진짜 안 되네.
네, 소심하게 쳤어.
한 줄에 두 개씩?
어, 한 줄에 두 개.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비 뭐 그렇게 안 왔네, 생각보다.
어, 그래.
다행이야.
내가 너한테 두 개 줄게.
나쁘지 않았어.
두 개.
바람이 별로 없어.
음.